이 장 하반부를 하는 것은 보리의 추수 때가 있고 밀의 추수 때가 있으며 그 추수가 마쳐진 다음에 안식의 때가 오기 때문에 이제 이 장 하반부에서는 밭에서 보아스의 밭에서 추수가 마쳐지기까지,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마쳐지기까지 룻이 그 보아스의 밭에서 다른 밭으로 가지 않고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주면서 시모와 함께 거한 이야기가 마쳐지고 난 다음에 이제 시모가 하는 말이 삼 장으로 넘어가면 자기 며느리에게 안식처를 구해주는 이야기를 지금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 의미를 잘 아셔야 되겠어요. 지금 제가 천국 농사에 관한 이야기를 서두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천국 말씀을 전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말씀 씨를 사람들의 마음에 심어서 천국 농사를 시작을 하셨는데, 그 천국 농사가 시작이 되어지면 천국의 곡물만 밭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고 가라지가 사람들이 잘 때 밤에 몰래 와서 가라지 씨를 덧뿌리고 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서 말씀을 믿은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웠지만, 교회라고 하는 것은 가라지와 곡식이 함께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는 거예요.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마련입니다. 추수 때가 되면 천사들, 즉 추수하는 종들을 다시 보내가지고 심는 일과 가꾸는 일과 추수하는 일, 거둬들이는 일은 각각 다 다르지요. 직무가. 말씀의 씨를 심는 사람들과 바울 사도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가꿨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누군가는 이제 그 가꾼 사람 뒤에는 거두는 사람이 또 당연히 오겠죠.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이하에서는 흰 구름 위에 앉은 천사가 이한 낫을 지들려서 땅의 모든 곡식이 익었으니까 거둬들이는 그 이야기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천년왕국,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이야기로 이제 결론을 내는 거예요. 성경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씨를 심는 자가 따로 있고 기르는 자가 있게 마련이고 거두는 자가 있게 마련이고 안식을 누리는 이제 사람이 있게 마련입니다. 이런 것은 천국 농사의 비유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어느 때에는 어떤 일을 하는 일꾼이 보냄을 받겠죠.
씨를 뿌릴 때에는 심는 일꾼이 보냄을 받을 것이고, 여름에는 가꾸는 일꾼이 보냄을 받을 것이고, 가을철에 결실하고 난 늦가을에는 베는 일꾼들이 보냄을 받을 것이고, 베는 것도 추수도 단계가 있는 겁니다. 밭에서 베어서 단으로 묶어놓으면 그 다음에 그 단을 날라서 타작마당으로 날라서 노조가리를 쌓는 일이 있게 마련이겠지요. 베는 일을 하는 사람과 노조가리를 쌓는 일을 하는 사람과 노조가리에서 타작마당에다 탈곡을, 탈곡기를 설치해놓고 노조가리에 있는 곡물을 탈곡해버리는, 털어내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탈곡이 끝나면 반드시 풍로로 바람을 일으켜서 쭉정이와 알곡을 반드시 나누는 일이 있겠죠. 그 다음에 알곡만 걷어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추수라고 하는 것은 먼저는 추수를 시작할 때 곡식단과 가라지를 단으로 따로 분별해서 묶는 일을 먼저 하는 겁니다. 추수가 시작이 되면 그렇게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가라지의 비유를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먼저 가라지들을 먼저 묶는다 그랬죠. 곡식보다 가라지들을 먼저 묶는다 이 말이에요. 가라지들을 먼저 묶어서 꺼지지 않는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라지가 먼저 추수된다 그 말이지요. 언제나 베어질 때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단으로 묶일 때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문과 육체에 상관된, 육에 상관된 땅에 속한 문자대로의 본능의 지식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치는 무리들이 그 단은 두서없이 묶는 것이고 대중적으로 묶는 것이기 때문에, 무리를 묶는 것이기 때문에 다발이 클 수밖에 없겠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라지의 단은 다발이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라지의 단은, 그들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의하면 진리를 믿지 않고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은 자들입니다.
아멘.
그들은 거룩한 곳에 서서 하나님 중 하나가 된 자들과 함께 모인 대회로 모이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되겠어요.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성령의 사랑이라는 사랑이라는 용어가 다 각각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사랑을 입은 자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한다는 게 그 말씀 맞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 참 너무너무 잘 아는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 사랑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 그 사랑 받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랑을 받으신 거 좋지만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받는 사랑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룻이 받는 그 사랑을 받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예. 신앙생활을 멋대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반드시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었다고 그랬으니까 이것은 경륜적으로 볼 때 보리추수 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유대인의 모습으로 유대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버림받은 백성인 이방인을 찾아온 게 아니라 자기 땅, 자기 백성을 찾아오신 거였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먼저 이방인들에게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내심을 받았죠.
아멘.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보내심을 받아서 아버지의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전파했을 때 그것이 바로 보리추수가 시작되었다 그 말이죠. 보리추수는 이른 추수입니다. 이른 추수. 이스라엘은 보리를 먼저 추수하고 보리추수가 마쳐진 다음에 밀추수를 이어서 하는 겁니다. 농사를 그렇게 짓기 때문에 그래요. 보리는 늦가을에 씨를 뿌리고 초여름, 늦봄에 수확을 합니다. 그러나 밀은 초봄에 씨를 뿌리고 늦여름에 거둡니다. 이게 씨를 뿌리는 시기가 다르고 거두는 시기가 다르죠. 에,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광야에 있는